수많았던 우리 만남들 중에서 그 마지막은. 고맙습니다. 이제서야 목이 풀렸나봐요. 톤이 다른데요? 앞이랑. <laughs> 어, 한 몇 분 정도 됐나요 혹시? 아, 이십칠 분, 한 삼 분 남았네요. 그, 오, 지금 몇몇 벌레들이 계속 부비부비를 시도하는데 죽겠네요 진짜. 제가 눈 감고 보통 노래를 많이 하는데 가끔 이렇게 야외 페스티벌이나 이런 데서 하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이렇게 뭔가 다 할 때. 그래서 혹시 동영상 촬영을 하신 분은 어, 그 부분을 좀 이렇게 모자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싫음 말고요. <laughs> 자, 마지막 곡으로는 이 곡도 좀 유명한 노래예요. 이번, 이번 곡은 이제 또 이적 선배님 노래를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의 팬분들 많이 와주신 걸로 아는데 진짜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오늘 저 처음 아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예 생각 없으신, <laughs> 없으셨던 분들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근데 사람 한 명 살린다 생각하시고 칠월 일일에 나왔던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네. 어, 마지막 곡 같이 걸을까 띄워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여기에서 노래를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버스킹하는 노래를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저희 회사가 이제 미스틱 스토리라는 회사예요. 어, 한남동에 저희 그 회사 앞에서 저희 회사 뭐 윤종신 선생님부터 시작해서 다 돌아가면서 공연을 해요. 삼십 분씩 회사에서 그 회사 이렇게 일 층에서 현관 열듯이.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노래를 하니까 저희 뭐 미스틱 어, 뮤지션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뭐 처음 그냥 한번 노래 한번 다시 한번 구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스케줄표 인스타그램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오시면은 제가 반갑게 맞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또 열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루한 어, 저희 노래 <laughs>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같이 걸을까 띄워드리면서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피곤하면 잠깐 쉬어가. 갈 길은 아직 머니까 물이라도 한 잔 마실까. 우린 이미 오랜 먼 길을 걸어온 사람들이니까. 높은 산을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오늘도 길을 잃은 때도 있었지. 쓰러진 적도 있었지. 그러던 때마다 서로 다가와 좁은 어깨라도 내주어 다시 무릎에 힘을 넣어 높은 산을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오늘도 어느 곳에 있을까? 그 어디로 향하는 걸까? 누구에게 물어도 모른 채 다시 일어나 산을 오르고 강을 건너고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오늘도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이요. 앵콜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앵콜이 없어서. 아, 아 죄송합니다. 앵콜, 앵콜. 앵콜. 아, 진짜. 앵콜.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